안녕하세요. 아두이노맘 장성숙이에요. 네, 제가 만든 티셔츠를 만, 어, 입고서 요 클림프 작업을 하려고 해요. 피에조부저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요 티셔츠가 아, 이렇게 보면 네, 이게 너무 로고가 너무 크네요. 글씨도 너무 크고 어, 조금 작게 해서 다시 한번 거기 이제 어, 개인적으로 방문을 해서 사용료가 얼마인지 물어보고 거기 가서 작업을 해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피에조부저를 위해서 클림프 작업을 할 건데 요런 도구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요런 게 필요하고요. 아, 요거 이름을 어, 잊어버렸는데, 그 다음에 핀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필요해요. 요런 거. 그래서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 얘를 어, 벌려서 요 끝부분을 여기에다가 요렇게, 어떻게 보여야 좋을까? 네, 요렇게 요렇게 집어넣어주고 살짝 살짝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눌러주세요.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핀이, 아이고, 핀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요 끝 선 부분을, 여기 끝선 쬐끔 나와 있는 요 부분을 여기다 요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니까 살짝만 한 어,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검정색 선 부분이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되게 쏙 집어넣어 주고 꽉 눌러줘요. 어, 오, 웁스. 실패했습니다. 다시 요거를 여기다 요렇게 집어넣고 살짝 눌러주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여기다가 살짝 넣어주고, 어, 왜 안 빠지지? 어, 너무 깊이 넣었네요, 이번에는. 그러면 요런 식의 핀이 생깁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살짝 집어넣고 얘를 살짝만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 전선을 살짝 요 정도 요 정도 되게 넣어주고 꽉 눌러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요 부분에다가 넣을 텐데 여기 구멍이 자세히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 있는 부분에다가 요 선의 부분을 요렇게 넣어주고 네, 꼭 밀어 넣어 줍니다. 그러면 조금 끝까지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 경우를 위해서 요걸로 살짝 요렇게 한 다음에 바깥쪽으로 빼주면 요 선이 네, 요렇게 되죠. 그러고 나서 여기를 요 부분을 꼭 눌러주면 이제 핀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 꼭 누르는 고정해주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눌러주셔야 해요. 자, 이상 클림프 작업이었습니다.